노래하는 영상인데 그거 한 번만 봐주세요.
좋더냐 두 다리 뻗고 잘 자니.
어때요?
목소리에 힘이 있네요. 근데 이 사람 목소리에 되게, 목소리의 기운으로 봤을 때는 이, 이거 그거잖아.
네. 네.
막 그러니까 미스터 트롯 투인데 막 top seven 막 뭐 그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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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 순위에 안에 들 것 같아요.
미스터 트롯 투. 네. 네네네네. 어, 진짜요?
어, 어.
세븐 안에 드나요?
들, 들 것 같아. 응.
어, 이름이 박지현이고 올해 이제 스물아홉 됩니다.
응. 응.
음.
들 것 같은데 나?
어,
목소리의 기운이 되게 좋아.
네.
근데 뭘 봐줬으면 뭘 봐달라는 거야.
어, 미래요.
근데 뭔가 구설수가 있을 수가 있어요. 이 사람.
방송 끝나고요?
음. 방송 중간도 될 수 있어요.
안 좋은 거예요, 많이?
좋게 보이진 않아요.
과거 이런 거예요?
그럴 수 있어요.
진짜요?
근데 원래 우리나라 사람은 남 잘 되는 꼴을 못 보잖아.
네. 네.
그러니까 요새는 막 뭐가 뜨면은 막 학폭 그런 것도 <laughs> 나오고 막 그렇잖아. 어? 근데 이 사람 구설을 조심해야 될 것 같아. 구설 조심하셔야 되고 성격이 좀 강해 보여요.
네.
성격이 조금 강해 보이고 고집도 좀 있어 보이고. 어? 근데 뭔가 고비가 있다. 어. 그 고비를 잘 넘어서야 될 것 같아요.
고백 구설수예요?
그래 보여요. 구설, 이 사람을 능력적으로는 나는 올라가는데 그 올라가서도 한 번에 조금 위기가 보여요. 그건 구설이 아니라 탈락의 위기를 겪는다거나 그럴 수 있어 보이는데 어쨌든 상위권에 있어 보이고 근데 구설수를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.
아, 네. 그 구설, 만약에 그 구설이 생긴다면 좀 억울한 일인가요?
구설이 어,
아니면 본인의 어떤 잘못이었나요?
나는 잘못으로 보여져요. 어, 이거 미스터 트롯 나오는 사람 괜히 잘못했다가 큰일 나는데. <laughs> 잘못으로 보여져요. 솔직히 말해서.
음,
잘못으로 보여지는데 이 사람이 그거를 잘 막아야 될 것 같아. 왜 우리가 구설이 나도 대처를 잘하면 되는데 잘못 대처하면 안 되잖아요.
음, 네. 네.
어? 그 부분을 잘 막아야 될 것 같아요. 스스로가. 어.
조심한다고 해서 피해갈 수 있는 거예요? 구설수?
피해갈 수 있죠. 어?
음,
이 사람뿐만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구설수나 어떤 망신, 뭐 안 좋은 일들을 어느 부분을 알고 있으면 조금은 비껴가고 피해갈 수 있어요.
네. 네. 음,
그러니까 자기가 상황 대처를 잘 해야지.
현명하게. 되게 근데 이 사람 느낌으로 봤을 때는 호불호가 이 사람은 팬, 팬이 이 사람을 좋아하는 사람은 되게 좋아하고 이 사람을 나빠하는 사람은 되게 나빠하고 그럴 걸로. 막 이런 거 있지. 팬도 많은데 반대적인 그 뭐지?
안티.
안티가 많은. 응. 응. 왜 우리 임영웅 씨는 어? 안티가 별로 없잖아. <laughs> 다 좋아하는 그, 그거잖아.
네.
어? 거의 다. 그렇지 않고 이 사람은 팬도 많은데 안티도 많은. 뭐 그렇게. 이 사람 자체가 구설을 끌고 다니는 부분도 있을 수 있어요.
네. 이번 시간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
네.